당신 안의 그림자 본성, 이제 전뇌작용으로 깨어날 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나는 가끔 내 마음이 통제가 안 될까? 조급하고 불안하고 스스로도 이해 안 되는 감정들, 당신 안에 오래전부터 새겨진 그림자 본성 때문입니다. 오늘 3분 만에 그걸 바꾸는 방법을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1. DNA에 새겨진 그림자 본성. 인간의 마음은 원래 양자처럼 여러 가능성이 섞여 있는 파동과 같습니다. 선할 수도 있고 이기적일 수도 있는 중첩 상태죠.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인간은 살아남기 위해 경쟁하고 두려워하고 의심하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루신의 광인일기는 이걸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다는 상징으로 표현했어요. 예를 들면 작은 말에도 상처받는 것, 괜히 조급해지는 것, 이건 당신이 나빠서가 아니라 DNA에 남은 생존 본능의 기억이 먼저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두 가지 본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전뇌작용 의식이 무의식을 이기는 방식. 그럼 어떻게 바꿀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의식 현재와 무의식 과거의 상처를 바꾸는 것. 이걸 쉽게 말하면 전뇌작용입니다. 왜냐하면 양자역학에서 얽힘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두 개가 연결되면 한쪽이 변하면 다른 쪽도 따라 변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면 누가 잘 되면 질투가 올라올 때 저건 내 가능성이다라고 의식적으로 연결하기, 불안이 올라올 때 지금은 연습 시간일 뿐이다라고 마음을 붙잡기, 급해질 때 두려움 때문에 더 큰 실패를 만든다. 천천히 가도 괜찮다라고 말해주기. 이렇게 의식의 밝은 말을 던지면 무의식의 어두운 반응이 점점 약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뒤집히기 시작합니다. 삼양자 도약처럼 삶 전체가 달라지는 순간, 그러니까 전자가 에너지를 얻으면 한 단계 위로 턱 하고 뛰듯 우리의 마음도 어느 순간 탁 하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삶이 이렇게 바뀝니다. 경쟁 대신 여유가 생기고, 질투 대신 확장된 가능성이 보이고, 불안 대신 평안함이 중심을 잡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빛이 어둠을 이긴다는 말이 진짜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순간이죠. 당신이 밝아지면 당신의 아이들, 가족, 주변 사람도 같이 그 빛을 따라옵니다. 이게 바로 루신이 말한 아이들을 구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이미 바뀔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한 줄기의 의식만 무의식에 연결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삶은 다른 궤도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